사실은 우리 인생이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 인생이 뭔가 이방 땅에서 뭔가 이렇게 우리를 누르고 있는 그런 세상, 거기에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조용한 게 아니고 뭔가 거기에서 위기로 내 목숨이 위태로워질 그런 상태가 올 수가 있죠. 얼마든지. 결국은 우리에 관한 이야기란 말이야. 내게도 나를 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내 인생에도 부림절이 있었구나. 근데 부림절이라는 그 말만 놓고 볼 때 승리죠. 그죠? 이겼단 말이야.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냈단 말이야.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됐단 말이야. 그죠? 그 얘기인데 그 과정들을 가만히 추적해 보면은 아, 여기에 진짜 하나님의 나를 향한 세밀한 인도하심이 있었구나. 그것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인생들이 와, 나도 이 땅에 와서 이렇게 살다 가는데 그럼 내 인생에서 행복이고 기쁨이고 영예가 되었던 그 삶을 어떻게 내가 누릴 수 있었는가. 나의 노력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살았다. 그것을 이야기하기는 자기가 너무 약해, 생각보다. 그죠? 모르드개와 에스더만 하더라도 원래 유대인인데 유대인의 이름을 당당하게 못하고 개명까지 해버리지, 에스더는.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왕후가 됐는데도 신분을 숨겨. 그죠? 나중에 그것을 드러내죠. 근데 그 드러내는 과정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사랑, 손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오늘 후반부에 중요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내 인생의 부림절은 아직 안 왔을 수도 있고 내게도 그런 수많은 부림절들이 있었구나. 부림절이 있었구나. 그거를 한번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스더 6장 볼게요. 에스더 6장. 시작이 어떻게 돼요? 그날 밤. 와, 그럼 그날 밤. 그러면 이게 뭔가 이게 스토리가, 그죠? 뭔가 의미가 뭔가 있을 것 같아. 그날 밤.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뭐예요? 하만이 50규빗의 나무를 세우라고 결정한 날이에요. 그죠?
네.
세우라고 그래. 아예 밑에 사람들한테. 나무를 세우게 한 날이에요. 나무가 우뚝 서는데 왕이 잠이 안 와. 그날 밤 잠이 안 와. 그래서 뭘 하는가 하면요. 와, 내 통치 기록을 좀 가져와라. 아, 그래, 한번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읽다가 본인이 읽는 게 아니지 왕이니까 신하한테 읽게 했지 뭐. 그죠? 낭독. 근데 무슨 얘기를 읽다가 확인을 한 거 하면요. 옛날에 나를 죽이려던 음모가 있었는데 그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폭로를 해서 암살하려던 그 두 사람이 암살을 했죠. 두 신하가. 그것이 무산돼 버렸어. 그죠? 자기를 살려준 사람이 모르드개야. 그죠? 자, 그러고 나니까 이 사람도 뭐 워낙 왕들이 좀 기억력이 그렇게 잘 없을 수도 있지만은 워낙 일들이 많으니까 혹시 무슨 상을 준 게 있느냐고 물어요. 그 사람에게 대접을 해주냐, 지위나 뭐 어떤 영예와 지위를 주었느냐 물었더니 없습니다. 그 신하가 그 말을 하는 걸 듣고 에스더 6장 4절에 뭐예요? 누가 뜰에 있느냐? 바로 그때 하만이 있습니다. 신하가 그랬어요. 하만은 왜 왔어요 거기에?
모르게 그 자리에.
모르드개 죽이려고 세우고 높이 세우고 나서 그 이야기를 하려고 온 거라. 들여보내라. 왕이 영예를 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간? 이렇게 물은 거라. 왕이 하만에게 물었어요. 그런데 하만은 뭐예요? 속으로 자기인 줄 알았지. 야, 말이지. 왕이 영예를 내려줄 사람이 나 말고 누가 있겠느냐. 내가 그래도 2인자고 하니까. 그래서 뭐를 해요? 최상의 대우를 제안합니다. 어떤 제안이에요? 왕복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태우고 왕관을 씌우고 신하 중에 가장 높은 귀족에게 뭐예요? 그거를 말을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누구든지 왕은 이렇게 높이고자 하는 사람은 높인다. 그 말을 하게 한 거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뭐라 그래요? 좋다. 바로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하라. 그죠? 이게 장대가 아니고 말이 돼버린 거라. 왕의 말이 장대에 거기 죽여서 달려고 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결국은 하만이 말을 끌고 모르드개 태우고 그 말하고 다닙니다. 성을 돌면서. 대단한 반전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우리를 그렇게 높이고 싶어해요. 어떻게 장대에 높이 달리는 것이 왕의 말을 타느냐. 이 완전히 극단적인 대조잖아요. 그죠? 자, 하만이 그러고 나서 얼마나 근심이 가득했겠어요. 그죠? 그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내 이름이 세레스야. 세레스. 세레스와 친구들과 의논을 합니다. 그랬더니 뭐예요? 이 세레스가 어떤 사람이에요? 그 전에 의논할 때 그 모르드개 저런 애들은 완전히 매달아 죽여야 된다고 장대. 그런 사람이거든. 야, 세레스가 그 말 딱 듣고 나니까 말이죠. 와, 당신 망하게 됐다. 그 반응이에요, 그게. 이미, 그죠? 이제 뭐 자포자기한 상태까지 가버렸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누가 바깥에 왕의 내시가 착 와서 뭐죠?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로 갑시다, 하만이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그 다음날 잔치를 다시 열겠다고 했잖아. 원래 베푼 잔치에서 하만하고 같이 잔치에 참여하는 게 내 소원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가서 기껏 한 말이 그 말이야. 그랬더니 잔치에 왔는데 내 땅, 내 나라 절반에 더 주겠다 뭐냐 했더니 그날 말 안에 밀당을 한 에스더 그랬잖아요. 아, 100일 잔치. 그죠? 다시 한번 잔치를 열어달라. 내일 말하겠습니다. 바로 그날 밤에 일어난 사건이 장대 세우고 잔치 하루 연기되고 하루 더 하고, 그죠? 이 왕은 기록을, 역대 기록을 읽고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일하는 일들은 이렇게 굉장히 뭐랄까요? 그냥 단순히 드라마틱의 얘기가 아니고요. 각자의 환경들과 사람들을, 시간들을 이용해서 일한다는 것을 여기서 그냥 알게 되죠. 에스더 7장으로 넘어갑니다. 7장 되면 에스더가 말을 합니다. 저와 제 종족을 살려주십시오. 이 드디어 종족 얘기를 여기서 합니다. 내가 그냥 종으로, 우리 종족이 종으로 그냥 팔려가는 정도라면은 내가 왕한테 말 안 합니다. 살려주십시오. 그가 누구요? 그러니까 그때 비로소 하만입니다. 그랬더니 하만을 하얗게 질렸죠? 왕은 뭐예요? 분노에 가득 차서 벌떡 일었습니다. 그리고 뭐 밖에 나가버려요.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은. 근데 하만이 결국은 자기가 일찍 신뢰한 신하잖아요. 2인자잖아요. 그죠?
그럼 그것이 마음이 바뀔 정도면 에스더가 얼마나 매력이 있었냐 이런 얘기예요. 사람을 끄는 매력이에요, 그게. 이 크리스천들이 사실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 말이 뭔가 하면요, 빛과 소금을 다른 말로 매력이에요, 매력. 그게 attractiveness예요, 영어로. 끈다 얘기예요. 그죠? 빛은 어두움 속에 그냥 자연스럽게 끌어가지고 우리를. 그죠? 소금은 뭐예요? 그 맛에 그냥 끌려요. 그러니까 에스더에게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그런 매력이 이렇게 막 발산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왕궁 정원으로 잔치자리 벌떡 서고 나가. 그러면 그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지. 하만은 뭐 이제 나는 이제 죽었구나 그러고, 그랬더니 하만이 말이죠, 왕비한테 가서 살려달라 그래. 근데 어떻게 살리? 왕비가 긴 의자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거기 무릎 꿇고 하고 있으니까 그때 마침 왕이 돌아와. 저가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하고자 하는가. 그랬더니 그 신하들이 뭐예요? 이 얼굴을 가렸지. 완전히 그 하만을. 그리고 나서 저놈을 어떻게 하라고요? 그때 마치 참 이게 왕궁에도 이 내시가 머리 좋은 내시들이 많아. 왕을 기분 좋게 하려는. 하만의 집에 50규빗 나무가 세워져 있답니다. 이 정보를 들고 간 거지. 그 말을 한 거야. 그죠? 그랬더니 왕이 뭐고 거기에 하만을 달아라. 저자를 거기 달라. 이게 7장까지예요. 그죠? 그럼 여기까지 일어나는 걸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요. 어떻게 일을 하는 거면 사람을 통해 일을 해요. 모든 환경 속에서. 그죠? 그리고 8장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8장. 왕은 에스더에게 뭐야? 하만의 집을 주어. 모르드개에게 하만에게서 거둔 인장반지를 주어. 그죠? 에스더에게는 하만의 집을 주고, 이제 뭐 하만이 이제 뭐 그냥 그 가정에 몰락이 일어났죠. 그 다음에 그 자기가 2인자로 왕의 반지를 하만이 끼고 있던 걸 뺏어가지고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로 하여금 하만의 집을 관할하게 해요. 자, 그걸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에스더는 다시 울면서예요. 와, 진짜 대단한 여자예요. 울면서. 연기로 이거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어떤 민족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 우는 거지. 울면서 왕에게 간청합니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미워해 꾸민 계획이 있습니다예요. 그죠? 근데 그 계획이 뭐였어요? 아달월, 12월, 그죠? 그때 13일 날 뭐를 하는 거예요? 유대 민족들 말살시키는 거야. 그걸 언제 뽑았다? 니산월, 1월 달에 제비를 뽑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얼마나 경과했는가 하면요, 기껏해야 2달 정도 지났을 때예요. 셋째 달 시완월이 나와. 그죠? 이 칙령 다시 덮어쓰기 해서 보내는 거라. 어떤 그 방어권이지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준 거라. 왜? 처음에 나간 칙령 자체를 무효화할 수는 없으니까 다시 다른 칙령을 하나 내놓은 거라. 그죠? 그게 뭔가 하면 유대인들이 얼마든지 이날에, 그죠? 다시 자기를 대적하려는, 자기의 공격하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든지 미리 처치할 수 있다. 그죠? 그걸 내려놓은 거라. 이때 땅이 뭐대? 인도부터 페르시아가 구스, 이디오피아까지 그 넓은 자리 127개 지방으로 다 그걸 보냅니다. 어떻게 보내는 거 하면요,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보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문서들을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 그리고 유대인들을 위해서는 뭐예요? 그들의 문자와 언어. 와, 이거를 할 때 있죠. 그냥 진짜 상세하게 빈틈이 없이 그렇게 칙령을 써서 내보냅니다. 그게 오늘 8장까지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날을 뭐죠? 축일로 여겼다는 얘기는 뒤에 부림제는 그 뒤에 이렇게 제정되고 선포되는 거고요. 바로 이 3월, 이 실제 사실적인 승리의 날이지, 사실적으로, 그죠? 어떤 에스더의 그것에 의해서 왕이 새로운 칙령을 내린 그날, 그리고 이게 다 전파, 지방으로 다 전파하는 날. 9장에 오면요, 이제 아달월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입니다. 상황이 언제 바뀌었지? 이날 원래대로 뭐가 돼요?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유대인들이 진멸당하는 날이야. 원래 칙령대로 하면은 유대인들, 그죠? 근데 이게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유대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없앨 수 있게 되는 날이에요. 내 인생의 부림절은 지금 힘들어도 언젠가는 옵니다. 왜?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분 때문에. 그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이 정한 계획이에요. 사람이 생각하고 하만이 여러 가지 계획들을 치밀하게 세웠지만요, 그거 하나하나를 다 깨버렸어요. 그죠? 자, 여기서 이제 하만 얘기를 조금 할게요. 하만. 하만은 누군가 그럴 때 일반적으로 아각 사람. 아각은 뭔가 하면요, 우리가 이집트 왕을 뭐라 그래? 바로라 그러지. 바로는 사람 이름이 아니고 뭐예요? 왕이라는 칭호야. 파라오. 바로.
바로가 왕 이름 아니었어요?
왕 이름이 아니고, 바로 왕, 바로 왕, 그게 틀린 말이야. 바로가 왕이야. 바로가 왕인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냥 바로는 사람이 있었나 막 그런단 말이야. 아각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아각도 아말렉의 왕의 이름이에요. 아말렉 족속 있죠.
네.
아말렉 족속은 누군가 하면 원래는 에서 있잖아요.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이. 에서가 누구예요?
야곱의 형.
둘이 팥죽 먹고 어쩌고 저쩌고, 그죠? 둘이 사이가 참 그 뒤로 참 안 좋아졌지, 사실은. 그 아말렉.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바로 아각 사람, 이게 결국은 뭐죠? 아말렉의 왕족이라고. 그래서 바로 이 하만도 아말렉의 왕족일 것이다. 그러면 어떤 구도가 되는가 하면요, 굉장히 재미있는 구도가 등장합니다. 모르드개는 어느 족속이에요? 베냐민 족속이야. 베냐민 족속, 누가 베냐민 족속인가 하면요, 사도 바울도 베냐민 족속이지만 더 올라가면 누구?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누구예요? 사울 왕이 베냐민 족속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잘 올라가면은 사무엘상 15장, 사무엘상 15장일 거예요. 사무엘상으로 쫙 올라가면 뭐가 나타나는가 하면요, 사울이 누구와 싸워요? 아말렉과 싸우는 얘기가 나와요. 초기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서, 그죠? 아말렉과 싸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 이겨버렸지, 사울이. 근데 뭐를 했어요? 전쟁하고 나서 와, 괜찮은 짐승들 있으면 빼돌린 거라. 뭐라고 그랬는데 사무엘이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랬는데, 그죠?
아, 네.
그래서 난 얘기가 뭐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아, 나 이거 가지고 뭐 그냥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 뭐 변명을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그때 나온 얘기가 그거예요. 그런데 오늘 가만히 보면 말이죠, 그 전쟁 구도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거든. 아말렉과 소위 사울이 싸웠듯이 모르드개와 이 하만의 싸움. 그죠? 그런데 탈취하고 났어요. 재물은 안 건드려요. 어떤 면에서는 사울의 베냐민으로 지파로서의 그 모르드개로 치면은 그 선조의 실패가 여기 와서는 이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 부림절에서는 내가 이것 가지고 재물 택하고 그러지는 않았다. 그게 본문에 나오잖아요. 그죠? 에스더 8장 11절 보면요. 그들의 재산은 약탈해도 된다. 이게 뭐예요? 왕의 칙령이야. 그죠? 약탈해도 된다 분명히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9장 16절 보면요. 한편 왕의 통치 구역들 안에 남아있던 유다 사람들을 스스로 보호하고 그 원수들로부터 안녕을 얻기 위해 모였습니다. 등등 나가죠. 그들은 자기들을 미워하는 7만 5천 명을 죽였지만 물건에는 손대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앞에 이 수산성에도 마찬가지로요. 에스더 9장 10절 보면은 유다 사람의 원수 하만의 여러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뭐죠? 물건에는 손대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출애굽으로 돌아오면 아말렉과 싸운 사람 생각나나요?
여호수아요?
여호수아가 싸웠죠. 처음에 출애굽을 해. 홍해를 건너 마라의 썬물을 지나 그 다음에 엘림의 그 참 오아시스를 지나고 나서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해요. 거기서 누가 공격해와요? 아말렉이 공격합니다. 공격해 오는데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해요? 본인은 그냥 아론과 훌 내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붙잡아 달라 기도하고 기도해요.
어,
그리고 나서 뭐 여호수아에게 사람들 뽑아가지고 나가 싸워라 그래. 그죠? 맨 마지막 이기잖아요. 이기고 뭐를 해요? 여호와 니시. 제단을 쌓고 이름을 붙여. 여호와의 깃발 승리야. 이 구도가 있죠. 이 부림절의 구도가 굉장히 비슷하게 와요. 에스더가 어떻게 돼요? 모르드개로부터 이제 민족 말살의 그 계획이 있다는 것을 듣고 나서 뭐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고 나서 3일 금식 기도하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로 출발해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두 번째는 진짜 지혜롭게 싸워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뭐를 그래요? 여호와 니시에 해당되는 부림절을 제정해요.
사실 이게 영적 싸움의 비밀들이거든요. 어느 쪽으로 보더라도. 그래서 예를 들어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야 기도하고 난 넉넉고 그냥 감나무 밑에 감 떨어지길 기다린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 그거로 내가 거기에 영적 싸움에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뭐예요? 감사함으로 끝내는 거예요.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되풀이 되는 것. 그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밀이라는 얘기죠. 자, 제비 뽑기와 하나님의 뜻. 우리 생각할 때, 야, 제비 뽑는 거 이게 뭐지? 헷갈려. 야, 그럼 앞으로 우리 할 때마다 제비 뽑아가지고 뭘 할까? 세상적으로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 공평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어. 그죠? 근데 성경에 가만히 보면요, 제비 뽑기는 어디서 딱 그치는가 하면은 가룟 유다가 죽고 나서 제자를 뽑을 때 제비를 뽑습니다. 그럼 맛디아가 뽑히잖아요. 그 신약시대에 보면 제비 뽑기는 거의 사라져요. 이게 이방의 풍습이었기도 하고 옛날에 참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들을 많이 했지. 요나 뭐 할 때도 제비 뽑기가 일어났던 것 같고, 그죠? 그 다음에 땅을 배분할 때도 제비 뽑기를 해. 나름대로 공평을 주는 지혜는 있어요. 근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근본적인 지혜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제비 뽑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래요. 다비다를 이달 모임을 어디서 할까요? 그래서 준 목사가 그래, 한 개, 두 개, 세 개 우리 제비 뽑자고. 그러지 말고 뭐예요? 그냥 조장회의에서 이야기 듣고 하면 좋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해요.